오늘은 터치와 어질리티 수업을 받으러 갔습니다. 처음으로 펫택시를 이용해 보았는데요. 생각보다 차량도 깔끔하고 기사님도 아주 친절했습니다. 어질리티 운동장이라 약간 공터 같은 곳일 줄 알았는데 도착해보니 상가 건물 옥상이었어요. 귀여운 댕댕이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안녕.
프렌치 불독 한 마리가 격하게 반깁니다.
안녕. 어, 어, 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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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자 아니야?
넓은 운동장에 오니 터치가 아주 신났네요. 그 마음을 바로 온몸으로 표현해줍니다. 영역 표시도 바로 해버리네요. 사실 터치는 원반을 주로 했는데요. 어느 순간부터 원반은 같이 한다기보다 그냥 저를 원반 던져주는 기계 정도로 인식하는 것 같아서 왠지 모를 서운함이.
The boy means nothing to me. And I can't stand the wailing of women.
One word and I hit you again.
I'm telling Mother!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Attention, baby.
그래서 우리 둘이 함께 뛰어다닐 수 있는 어질리티를 경험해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생각한 그림은 대략 이런 거였습니다. 멋지죠? 아, 멋집니다. 음, 아주 멋져요. 자, 그럼 가볼까요?
재밌었어?
선생님이 터치를 간식으로 유혹하네요. 하지만 복종은 안하고 간식만 먹어버리네요. 음, 역시 개천재. 오늘은 저 터널에 들어가는 연습을 할 건데요. 어떤 강아지들은 며칠을 해도 들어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선생님이 방법을 알려주시고 저에게 해보라 하시네요. 어질리티는 원반과 다르게 주인과 강아지가 같이 운동을 합니다.
서요, 뒤에.
그래서 강아지와 견주의 교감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 건데, 아빠가 얘가 안정시키면 얘가 좀 들어가고, 또 뛰, 뛰세요.
라며 선생님과 대화를 나누는데 갑자기 터치가 터널로 알아서 들어가 버리네요.
그, 거, 거꾸로, 거꾸로. 아빠 거꾸로. 그렇지, 그 나왔어, 나왔어. 그, 그, 그.
몇 번을 더 해보는데 또 들어갑니다.
아니, 억, 억지로 주는 건 안 돼. 오케이. 아빠, 거꾸로, 아빠 거꾸로.
저렇게 들어가면 평소보다 더 오버해서 좋아해 주라고 하셔서 미친 사람처럼 좋아해 주었습니다.
그, 다시 똑같이.
터치보다 제가 더 신났습니다. 누가 누굴 훈련시키는 건지 참.
그렇지. 안절, 안절하고.
오, 터치가 또 들어갑니다.
아빠 거꾸로.
어, 둘 다 너무 신났나봐요.
Good, good.
와, 너무 신나하다가 부딪힙니다.
어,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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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괜찮아, 괜찮아. 엄마.
어, 처음에 깽 하는 소리에 엄청 놀랐는데 다행히도 큰 부상은 아니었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절뚝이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잠깐만, 잠깐만.
지금 다시 봐도 가슴이 철렁하네요.
그죠?
아빠 밟았어, 미안. 이따 우선 올게, 그래도.
이렇게 칭찬만 해줘, 칭찬만. 후, 칭찬만. 그, 칭찬만 해주세요. 뛰, 뛰지 말고, 가볍게 뛰게, 뛰면.